주인공의 이름은? 어, 히로시보단 히로시잖아요. 그러니까 뽀로로는 좀 그러니까 뽀, 뽀, 로, 뽀로시, 뽀로시, 뽀송뽀송. 우와, 재밌겠다. 마을 밖에 있는 아무도 살지 않는 저택. 그곳에는 괴물 만든 소년이 있었다. 네, 무슨 엠씨가? 네? 네, 네, 에이치티티피 아니, 생각했던 것보다 깨끗하다는. 왠지 춥다는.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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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돌아가자는. 왜 타케시? 겁, 겁먹은 거라는? 두두 느낌표. 어, 어이, 이제 돌아가자. 바보 같고 괴물 따위가 있을지 어쩌나? 과학적으로 생각해서 아오니 못 볼 것 같아. 어이, 뽀로시. <laughs> 조심하라는. 난 뽀로시. 뽀로시. 아, 뽀송뽀송 뽀로시. 뽀로시. 아, 난 뽀로시라는. 아니, 느든. 어, 애들 살았다. 뽀로시 짱 웃겨. 느낌표. 얘들아? 얘들아는 무슨 얘들아야? 안녕. 난 아이템만 먹고. 뚜뚜뚜뚜. 어, 의자 안 밀어지네. 원래 밀어줘야 되는데. 음, 됐다. 또 해결 새로 얻었다는. 야, 나 아오니 아니야. 타케시? 다른 애들은? 겁쟁이네. 점점점점. 좀 정신병 비슷한 그런 사람 같네. 그래서 열쇠를 사용했다. 여기서 세이브나 해야지. 어, 노래가 왠지 아오니 나올 것 같은 기분이야. 어, 아오니 없네. 안 나오겠지. 헛. 친구의 열쇠를 얻었다는 뽀로시. 어? 아니, 너 유치원애였어? 나 같은 보통 놈을 좋아한다고? 하, 유치하군. 나는 너 같은 놈은 상대도 안 되기 때문에 상대를 안 하는 게 좋은 건 아닌 것 같아. 해, 이럴 땐 노래나 불러야지. 헛. 햇빛 쨍쨍 아오니 반짝 아오니 똥꼬에서 스파게티 빨아먹 아이들은 맛있다고 아오니 됐네. 야, 아오니 건 먹으면 안 되는 거야. 어, 아, 게임 종료해버렸다. 계속하기? 햇빛 쨍쨍 아오니 반짝 아오니 똥꼬에서 스파게티 빨아먹고 아이들은 맛있다고 아오니 됐네. 헛. 햇빛 쨍쨍 아오니 반짝. 아니, 아오니 없, 없는데? 학교 가던 아오니 차에 치여 죽었네. 극장에서 개냐 집에 데려다 주었더니 개냐 엄마 춤추고 개냐 아빠는 놀고 온 가족이 하하호호 파티를 열었네. 뜬뜬 뜬뜬뜬뜬 뜬뜬뜬뜬뜬뜬뜬뜬 어? 튀어! 저 푸르딩디만 괴물에 의해서 튀는 게 좋아. 어이, 푸르딩디만 괴물. 침실 열쇠는 사용했다. 헛. 음. 피. 여기서 세이브를 해주네요. 문을 땄다. 여기서 일 층으로 내려가야지. 나나나나 문이 열려 있어요. 요런데 꼼꼼히 뒤져봐요. 요런데도 요런데 어? 드라이버를 얻었대요. 세제 먹고 세이브를 해주는 센스. 아, 맞다. 안녕. 나는 변기야. 열어두고 가야지. 열면 환기가 되니까. 똥냄새 환기. 에에에에. 어, 손수건. 혹시 타케시가 쪽지를 남기고 자살하겠다는 건 아니겠지? 손수건, 아, 손수건 맞네. 손수건 타케시의 물건 같다. 아, 난 또 타케시가 유언 남기고 모든 재산을 히로시에게 넘기지 막 이러는 줄 알았네. 뚠, 뚜둔, 뚠. 여기서 아마도 건반을 닦아야 돼요. 아이템 손수건 세제.
아이템 세제 옷. 그리고 여기서 아이템에서 손수건 이삼구. 어, 제가 저번에 했을 때는 이삼구가 아니었어요. 이삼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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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삼, 구, 구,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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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이, 손 맞춰요, 맞춰요, 맞춰요. 내 손가락이 아프다고. 아오니 무서워서 그런지 내 손가락이 많이 아파. 아, 맞다. 끝까지 날 죽겠다고 따라오는 게 있었어. 어차피 너는 나 못 이겨. 그냥 나 같은 아오니 능력을 쓰고 난 너보다 만나고 지능이 떨어지는 녀석. 그래서 도티가 그만 죽인 거지. 아, 이제 끝까지 가라. 당신은 그냥 그래, 나도 그만해. 내가 어지러워. 이러다가 죽어. 이러다가 죽어서 이렇게 되는 거 아님? 아, 결국엔 죽었네. 깨피지 말걸. 깨피지 말걸. 깨피지 말걸 그랬어. 여기서 세이브를 해요. 여기서 아이템을, 잠시만. 아이템. 어, 손수건. 아, 맞다. 손수건 먹고 와야 돼. 음. 눈눈눈눈. 유언을 얻었다. 세이브. 눈눈눈눈. 다케시의 유언을 남기고 다케시는 아오이한테 먹혀서 자살했다네. 왜냐면 너무 무서웠어. 아이템. 제가 다른 사람 하는 걸 봤죠. 이걸 하기 전에. 곧 닦아? 아, 맞다. 지금 못 닦아? 그렇다면 내가 아이템을 써주지! 어? 이삼구? 하. 안녕하세요. 저는 마을 주민인데요. 야, 우리 추억을 떠올려보자. 여기서 우리 처음 만났잖아. 우리의 사랑을 이루자. 난 너 사랑하지 않지만 넌 날 사랑하잖아. 넌 날 사랑해서 삼키려는 거잖아. 그게 맞지? 하, 그게 맞았어. 아, 맞다. 세이브. 클래스. 어, 뭐야. 여기서 접시 파편.
손잡이가 없어서 열 수가 없네. 궁금하니까 열어봐야지. 안돼, 열기도 전에 아오니가 나왔잖아. 아, 안녕. 뚠뚜둔뚠 잠겨있어. 저기서 접시 파편을 하고 세이브를 하면 위화감이 느껴지네. 위화감이 느껴지니까 이렇게 접시 파편 하고 세이브를 해요. 어, 저런 아오니 같은 녀석. 이게 아오니지. 야, 난 아오니 주인장 백사십 년이기 때문에 너쯤은 그냥 무난하게 이길 수 없어. 최소 천년은 돼야지. 안녕. Hi 애니. 아! Hi 아오니. Hi hi. Shake it, shake it. 아, shake it, 아, shake it. Shake it. 음, 헤이. 살아나는 건 개뿔입니다. 그런 말은 믿지 마십시오. 전 절대 아오니 저택에서 벗어날 수 없죠. 진짜 이거 엔딩 보고 나서 어? 아까 저 공기 아까 내가 먹었는데 탈출했나? 역시 아오니 똥 냄새로 냄새나는 발라놓고 자기 흔적을 남기지 않은 거겠지. 에에에. 역시 아오니는 냄새 센스가 있어. 자신의 거리를 보고 다른 사람의 피해 끼치지 않도록 똥을 먹은 다음에 나를 먹는 거지. 손잡이가 없어 열 수가 없네. 아, 이렇게 해서 내가 다 먹고 있다니. 조금만 가고. 오, 침설로 하는 아오니가 별로 없다. 세이브를 해요. 아하, 여기서 여기서 세이브? 개깜 뽀로시 무사했구나. 어, 어떻게든 뽀로시 너도 봤어 그 괴물을. 어, 갑작스럽게는 믿기 어려운 일이야. 그런 생물이 존재하다니. 출입구는 전부 막혀있다는 갇혀버린 거야. 갇혀버린 거야 우리를. 그런 것 같네. 야, 아니거든. 나 나중에 탈출하거든 이 바보야. 인간의 스탄스 가자. 난 일 층을 보고 올게. 잘 부탁해. 아, 깜놀. 그래서 아이템?
손잡이를 얻었다. 대했대. 그리고 세이브. 역시 난 클래스가 남다르다고. 낑낑낑. 낑낑낑. 이제 아래로 내려가가지고 이쪽으로 가가지고 어? 그래서 이렇게 손잡이 철컥 하고 세이브를 해요. 들어가야지. 뭐야? 오씨, 어두워서 못 가겠어. 라이터를 얻었다. 이거 라이터만 있으면 불이 안 붙네. 이렇게 뜨거든요. 그러니까 음... 라이터 오일을 어디서 얻어야 돼. 라이터 오일, 라이터 오일, 라이터, 라이터 오일, 오일, 라이터, 라이터, 오일, 오일. 어, 내가 안 가본 데가 이쪽은 다 가봤어요. 이쪽도 가봤고 일 층은 다 가봤지? 이젠 여기랑 저쪽 안 가봤어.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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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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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아, 도대체 라이터 오일을 어디서 얻는 거야? 아, 이럴 줄 알았으면 더 꼼꼼히 볼걸. 여기서 얻는 것 같은데. 음, 여기는 못 가고. 헛? 여기 못 열어. 뜬, 뜨든. 아, 저기 무서워서 못 가겠어. 불도 안 켜지고. 라이터 오일아 어디 있니? 여기 있나? 아오니가 있대. 이, 이, 이.